안녕하세요. 콩심이에요. 오래간만이죠. 다육이는 많은데 그냥 매일 찍기가 그래서 그냥 틈틈이 찍고 있었어요. <laughs> 오늘은 비가 낮에 아까 11시인가 12시인가 막 장대같이 왔어요. 근데 내가 다행히 집에 있어서 이거 비닐이 다 덮어주고 비를 안 마셨답니다. 저기 시래기 있는 애들은 맞췄어요. 시래기 있는 애들은. 애들 너무 지금 이제 좀 있으면 물 더 들 텐데 그래도 지금 물 애들 이쁘게 잘 있죠? 이제 춥수쳐라. 와, 너무 많이 컸네요. 원래 여기 조그만 화분에 있었는데 여기 다육이 다른 데 옮겼거든요. 이렇게 컸어요. 이렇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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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엄청 컸죠. 엄청 크고 이게 골드마리아. 너무 예쁘죠? 골드마리아. 색깔. 물을 다 줘서 짱짱해요. 다 말렸어요. 다 말리고 이거는 머큐리. 머큐리 색깔 이렇게 있고 썸싱 와인 이것도 좀 드네요. 색깔이 저 안쪽으로부터 이렇게 애기 볼살처럼. 아르제도 있고 제가 잇꽂이를 키운 오팔리나 저것도 있고 이름표가 없어졌네. 이거는 샤만다네요. 샤만다도 이렇게 이쁘답니다. 제가 엄청 신경 썼거든요. 이건 도감마리아, 원종 도감마리아. 맨날 비 오면 넣어놓고 비 안 마시려고 그 다음 또 밖에 내놓고 하루에 두 번씩은 한 것 같아요. 그렇게. 이거는 슈에캔디, 이거는 조이란 아이, 이거는 황진이, 이거 황진이, 이거는 코델리오 맞나? 코델리우스. 이거는 칸마리아. 이것도 골드마리아예요. 이것도 골드마리아. 원래 이것도 칸마리아도 엄청 컸어요. 이제 끝으로 살짝살짝 이렇게 물이 들라 그러네요.
너무 예쁘죠? <laughs> 애기 봐요. 애기. 애기. 너무 예쁘죠? 이건 타이나 버거? 타이나 버거. 햄버거 이름 같네. <laughs> 타이가. 이건 시트리나. 시트리나도 이렇게 잘 있답니다. 단단하니. 이거는 두고니 비치율이래. 저 안쪽에 애기도 있어요. 애기. 그리고 이거는 백봉. 마리아. 저기 마리아. 이거 마리아. 이거는 방울복랑. 우리어느. 에카라. 저쪽 끝에가 삼시와인. 그 옆에가 제이스타. 제이드스타. 제이스타 또 물 잘 들었어요. 이건 마왕. 이건 나폴레옹. 나폴레옹도 이렇게 있고, 탈론도 이렇게 있고, 또 저쪽 거리대 애들 보여드릴까요? 잠깐만요. 이쪽 거리대로 왔어요. 이거는 에그리원. 에그리원도 예쁘게 이제 물이 끝에 올라올라 그러네요. 이건 에보니, 로시아, 백봉. 이렇게 손니엄, 손니엄이에요. 손니엄, 로라, 러블리 로즈. 그 다음에 이렇게 런요이, 블루 F. 안 보이네. 이렇게 안 보여요. <laughs> 블루 F, 피치 앤 크림. 이건 SP. 이렇게 두 개 있네요. 이거는 홍미인, 러블리 로즈. 얘네들은 비 맞췄어요. 그냥 물고파는 애들은. 어차피 바람 살살 잘 부니까. <clears throat> 그 다음에 이쪽에는 보여드릴게요. 물 준 애들. 이제 여기 물 준 애들이에요. 물 살짝 살짝 좀 줬어요. 전면 가수 안 하고. 이런 애들은 많이 줬죠. 이거 몬따니아. 엄청 커요, 이거. 주먹 비하면. 예, 대품. 잘 자라고 있어요. 몬따니아. 이것도 오늘 물 줬고, 월셔. 이거는 크림베리.
그다음 이거는 스텔라. 스텔라도 이렇게 있고, 이건 레드티아라. 레드티아라. 이거는 슈퍼 테라콜론. 슈퍼 테라콜론. 이건 흑탄자. 우리연은 이렇게 도테랑 <laughs> 마리아. 이거는 도감 마리아. 이렇게. 이건 해모스. 샴페인. 샴페인. 이것도 오늘 물 줬어요. 제이드 스타. 제가 오래 키운 거랑 좀 색깔이 틀리죠? 그건 진짜 노릇노릇한데. 그 다음에 이거는 너무 예쁘죠? 이거는 갤럭시 로즈. 갤럭시 로즈. 샴페인. 릴리시나. 이렇게 앙코르 이렇게 있답니다. 이렇게 있고요. 제가 청첩병력 같은 심란해요. 오늘 너무 속상했어요. 걸이돼 있는 애들 다 이제 안에 집어넣어야 돼요. 밖에 있는 애들도, 그러니까 현관 앞에 있는 거죠. 현관 앞에 그 옆에 이렇게 할머니 할아버지 사시는데 되게 좋으셔요. 근데 아무 말 안 하고 있었는데 이게 이제 이 아파트 단지 전체적으로 복도에 아무것도 못 내놓게 돼 있어요. 이제 그렇게 공지가 나왔어요. 걸이돼 있는 것도 다 띄어야 되고, 그 다음에 여기에 이제 현관 앞에 있는 것도 다 집어넣어야 되고. 근데 얘네들은 햇빛이 진짜 중요하잖아요. 이렇게 키우기까지도 햇빛이 있어야 돼서 이렇게 키워야 되는 건 키웠거든요, 제가. 그래서 이걸 다 이제 베란다에 넣으려고 그러니까 어차피 겨울엔 다 안에 들어와요. 근데 겨울에는 추위를 막기 위해서는 들어오는데 이제 봄, 가을, 여름 이렇게 다 밖에 제가 키웠거든요. 놓고 키웠는데 이제 다 집어넣어야 된다니까. 그래서 이거를 어떻게 해야 될지 생각 중이에요. 제가 사업자 등록증이 있는데 이거를 면세로 들어가서 화초나 꽃, 식물 이런 거는 다 따로 사업자 등록 내야 된대요. 그래서 이거 마음에 든 거 있으면 그냥 다른 분한테 팔려고요.
제가 베란다에서 키워도 되는데 이제 제 일도 있고 또 내가 이렇게 이게 낙이었는데 걸이대 이렇게 현관 앞에 키우는 낙이었는데 벅차기도 하고 그래서 마음에 이제 그거 사업자 내일 가서 다시 내서 이제 판매를 하려고요. 아니면 농장이 아시는 분이 계시면 다 사가세요. <laughs> 싸게 드릴게요. <laughs> 이렇게 이런 것도 이쁘잖아요. 이런 화분채 이제 줄 거거든요. 제가 화분채 이게 10만 원 정도 하는데 다육이만 해도 이거는 저기 소쿠리 화분이잖아요. 그렇게 해서 이렇게 다 화분채 다 드릴 거예요. 그래서 영상을 한번 찍어봤답니다. 관심 있으신 분은 연락 주세요. 예. 이거 스텔라, 이거 제이스타도 화분도 이렇게 이쁘고 밖에 있는 것도 보여드릴까요? 밖에 있는 것도 잠깐 보여드릴게요. 예, 이렇게 밖에 있는 거, 이 머스팅 엄청 커요. 중국 비교하면 이쪽 종목으로 봐야 되나? 햇빛에 가려서 잘 안 보이시죠? 엄청 커요. 이런 것도 다 마리아. 이거는 체리니. 체리니도 위험해요. 엄청 저렴하게 드릴 거예요. 이거는 마왕. 마왕도 이화분에 이렇게. 이게 제가 이렇게 갖고 와서 이렇게 더 많이 키웠는데, 예. 이거는 자구도 이렇게 낳고, 1930. 1930이에요. 이것도 자구 여기도 하나 더 있고. 치아금 엄청 컸죠. 우리 이만했었는데, 요만했었는데, 요만했었는데, 얘 컸어요. 블랙킹도 이렇게 커요. 주먹 비교하면 엄청 커요. 그 다음에 머큐리, 이것도 이쁘죠? 하나하나 안 이쁜 게 없어요, 제 눈에는. 근데 그냥 여기다가 못 키우니까. 예, 이거 블루 드래곤도 우리 집에서 많이 컸고, 이렇게 수연도 이렇게 이쁘고, 케빈 카이저, 벤바디스. 조그마한 거는 다 서비스로 줄 거고, 이거 관심 있으신 분 연락 주세요. <laughs> 이거는 둥근잎 비치 유리대, 독일 미인. 이것도 엄청 컸어요.
이게 앞이네. 이게 잘못됐어. 햇빛이 이쪽에서 맨날 있었으니까 이렇게 됐나 봐요. <laughs> 이건 아쿠아로즈. 아니, 아쿠아로즈 아니고 이거 아메스트로. 네, 이렇게 있답니다. 관심 있으신 분은 연락 주시고 댓글에 남겨주세요. 안녕.